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해외살이의 외로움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영상 주제를 정할 때 아무래도 제가 유튜브가 본업이 아니잖아요. 저는 이미 본업이 따로 있고 취미로 유튜브를 하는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뭔가 살다가 좀 고민거리가 있거나 아니면은 변화의 순간이 있을 때 제가 영상을 주로 찍는데, 최근에 제가 좀 심경의 변화가 있었어요. 저는 한국에 있을 때 연말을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왜냐면 이제 연말에 첫 번째 제 생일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저런 이유들로 못 보던 친구들도 보고 하니까 제가 연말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근데 캐나다로 오고 나서부터는 연말이 너무 싫은 거예요. 너무 외로워서 제가 연말을 되게 싫어했던 기억이 있어요. 지금쯤 외로움을 제일 많이 느끼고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해외살이의 외로움, 힘든 점, 그리고 저만의 멘탈 관리법 말씀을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저는 또래 친구들에 비해서는 해외 생활을 일찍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제가 대학교를 안 다니면서 사실 이것저것 많이 했었잖아요. 제주도 게스트하우스도 어찌 보면 해외 생활은 아니지만 저희 안정된 공간에서 벗어난 도전이었기도 했고요. 그리고 모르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저는 이제 스페인에서도 한 2달 정도를 살았었어요. 그리고 20살에 캐나다 워홀을 와서 지금은 캐나다에 2년째 살고 있는데, 근데 솔직히 말하면 아직도 이 외로움이라는 감정에 완전히 적응이 되진 않았어요. 그래도 이제는 어떤 식으로 해야 이 외로움이 나아지는지 그거에 대한 방법을 좀 배운 것 같긴 하거든요. 사회생활을 계속 하다 보니까 좀 이성적인 생각도 이제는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이전에는 저를 항상 괴롭혔던 생각이, 제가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이 외로움이 나한테 있는 근원적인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내가 해외에 있으니까 외로운 거다, 이런 전제와 결론을 제가 만들었었어요. 근데 요즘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요, 그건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 얼마 전에 제가 제 블로그를 정리를 하면서 이전에 한 3년 전쯤? 3년 넘었지. 그때 썼던 글을 찾았거든요. 그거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 외로움은 진짜 근원적인, 인간이라면 갖고 태어나는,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서나 존재하는 그런 감정인데, 뭐 이런 글을 제가 썼더라고요. 저는 캐나다 살이 첫 해에 이 감정이 내가 날 때부터 존재한다는 그런 생각을 못하고 내가 여기 해외에 혼자 살고 있기 때문에 힘든 거다라고 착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외로움이 느껴진다라는 걸 인정을 하고 이거를 계속 달래주고 풀어주고 그래야 하는데, 제가 작년에 했던 선택은 한국으로 도망치는 거였었거든요. 처음에는 환경이 변하니까 이제 그거에 또 적응을 한다고 또 바쁘잖아요. 그래서 처음 몇 주는 잘 지내다가 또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니까 좀 마음 한켠에 외로움이 느껴지더라고요.
남들은 막 빨리 달려가는데 나 혼자만 여기 한국에서 뭐 하고 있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그때 제가 좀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이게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물론 그게 큰 영향을 미칠 수는 있겠지만 내가 어디에 사는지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이 감정은 나랑 평생 함께하는 감정이구나. 내가 해외에 있기 때문에 힘든 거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이 장소가 싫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작년에 밴쿠버를 되게 싫어했던 기억이 있는데 장소는 아무 죄가 없습니다. 저의 마음가짐일 뿐이죠. 그리고 또 첫 해에 제가 했던 생각이 이제 영어가 잘 안 되고 여기서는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잖아요. 심지어 처음 왔으니까 버스를 어떻게 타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내려야 되는지도, 벨을 어떻게 누르는지도 모르겠고, 저는 진짜 여기에 뉴비이다 보니까 항상 뭔가 좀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 일들이 생기면 이거를 제가 똑바로 직시할 생각을 안 하고, 사실 똑바로 직시를 했으면 좋은 쪽으로 발전을 많이 했었겠죠. 아, 내가 영어가 조금 부족해서 그래서 불합리한 일들이 생길 수 있겠구나. 그러면 내가 좀 더 공부를 하면 되겠다 하면서 이거를 자기 발전의 원동력으로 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전 이제 막 아, 내가 여기 사니까 외로운데 이렇게 불합리한 것까지 당해버리네 그러면서 막 신세한탄을 엄청 했어요. 아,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여기 와가지고 한국에 있었으면 이런 일 없었을 텐데, 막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무한굴레의 생각을 계속 했었던 것 같거든요. 인생이 사실은 원하는 대로 흘러갈 수가 없잖아요. 항상 예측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안 좋은 일도 좋은 일도 당연히 일어날 수 있는 건데, 생각을 해보면 진짜 여기 오라고 저를 등 떠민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오히려 말렸으면 말렸지. 그럼에도 진짜 꾸역꾸역 여기까지 온 사람은 저란 말이에요. 다 내가 내 자유의지를 가지고 나한테 좋은 경험을 주고 싶어서 여기 온 건데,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그랬던 저 자신의 선택을 계속 의심을 하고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저 스스로의 이 굴레에 빠져서 저를 더 힘들게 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해외 생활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첫 번째는 내가 얼만큼의 노력과 시간 그리고 돈을 써서 지금 여기 와 있는지를 생각을 먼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기에 와 있는 게 또 다른 누군가한테는 그게 정말 꿈이고, 또 저한테도 지금은 까먹을 수 있겠지만 그게 저 자신한테도 엄청 큰 목표였고 꿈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의 나는 꿈을 이룬 사람인데 그 초심을 한번 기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항상 힘들어지거나 해외 생활에 현타가 오거나 하면 출국 날을 구글 드라이브 들어가서 보거든요. 나는 이만큼 정말 사람들한테 응원을 받으면서 나도 이 목표를 위해서 이렇게 더 노력을 해서 지금 내가 여기에 와 있는 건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시간이 정말 하루하루 소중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다 나 잘 되라고 여기에 와 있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게 팩트예요. 내가 영어를 배우든 아니면 해외살이의 경험을 하든 나를 위해서 여기에 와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그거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진짜 현실적이고 정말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해외에서 제일 잘 지내는 방법은 바쁘게 지내는 거예요. 참 바쁠 때는 외로움 이런 게 하나도 안 느껴지거든요. 왜냐면 일단 그럴 생각을 할 여유가 없어요. 그런 생각도 사실 저는 여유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비는 시간이 있으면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여행 경비를 모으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왔을 때 적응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제가 다니는 칼리지에서도 아르바이트를 하고 daycare에서도 일을 하고 이랬었거든요. 통장 잔고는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여유 시간이 사실은 해외가 한국보다 저는 좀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퇴근 시간이 정말 빠르기도 하고 퇴근하고 나서 한국은 할 게 정말 많지만 여기는 사실 그렇게 할 게 많지도 않고 가격도 엄청 비싼 편이기도 하고 그래서 보통은 다들 운동 같은 취미를 하나씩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운동은 취미는 아니고 이제 걷는 거를 되게 좋아해서 퇴근을 제가 한 4시에서 5시 사이쯤에 하거든요. 그거 끝나고 나면 집까지 일하는 곳에서 40분 거리인데 그걸 일단 걸어와가지고 마트에서 그날 먹을 걸 장을 본 다음에 만들어서 먹고 딱 시계를 보면 벌써 한 7시, 7시 반 이 정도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고 나서 또 뭘 하냐면 제가 예전부터 노래 부르는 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블프 기념으로 제가
이게 마이크랑 이렇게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사가지고.
맨날 저녁에는 노래를 부르거든요. 이런 하루가 진짜 금방 가요. 가끔씩 이제 유튜브 영상 만들고 이런 거를 하다 보면은 벌써 지금 이렇게 1년이 지났는데 이런 식으로 혼자서 취미 생활을 많이 만들어 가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심심하면 다 하게 돼요. 그래서 keep yourself busy. 아, 맞아요. 그리고 어제 저는 막 이제 한창 또 우울에 빠질 것 같아가지고 잉글리시 베이에서 사이언스 월드까지 이렇게 쭉 걷는 산책로가 있거든요. 거기를 엄청 삥삥 돌면서 걷다 보면 한 2만 보가 나와요. 이렇게 뭔가 우울에 빠져들 것 같다 하는 순간에는 몸을 움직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뭐 걸으면서 얘기하거나 노래 들으면서 걷는다거나 아니면 한국에 있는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전화를 하면서 내가 소속감을 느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해외 생활 하시는 분들은 되게 공감을 하실 것 같은 것 중에 하나가 특히 이제 이민을 하시는 분들은 저도 이제 영주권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 항상 이 정체성에 대한 의문이 들어요. 저는 한국 사람이지만 해외에 계속 살고 있고 계속 해외에서 살다 보니까 이 한국 문화에 대한 이질감이 가끔씩 들 때가 있어요. 여기서는 예를 들면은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사람들이랑 눈이 마주치면 저 되게 잘 웃거든요. <laughs> 제가 한국에 저번에 들어갔을 때 길거리 지나가다가 사람들이랑 눈이 마주쳐서 웃었는데 미친 사람으로 보는 것 같은 거예요. <laughs> 어쨌든 저의 삶의 터전은 지금은 여기다 보니까 한국을 들어가면 제가 가끔씩 묘한 이질감이 들 때가 있어요. 뭔가 내가 여기에 완전히 소속이 되지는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또 캐나다는 내 모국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또 그거대로 이질감이 느껴지고, 그래서 뭔가 소속이 불분명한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요. 이런 이유에서 하게 되는 고찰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항상 하나보다는 두 개가 낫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만의 따뜻함을 느끼고 싶으면 그땐 또 한국을 가고, 또 저는 이제 일하는 working culture 이런 거는 캐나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런 워라밸을 또 따지면 캐나다가 살기 정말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럴 땐 또 캐나다로 오면 되는 거고, 이런 뭔가 반인 반곰의 정체성도 되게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연말이어가지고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는데, 이 비디오를 클릭을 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한 번쯤은 해외에서 살면서 외로움을 느끼셨기 때문에 비디오를 클릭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꼭 저녁은 맛난 거 챙겨 드시고요. 혼자 떨어져서 해외에 살다 보니까 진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그런 평범한 하루하루가 정말 소중하더라고요. 뭐 행복했다면 그게 베스트긴 하죠. 네, 그렇지 않았다면 그냥 따뜻한 미지근한 하루라도 보내셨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약속을 나가야 돼서 안녕!